준비 운동인 땅 두드리기에 걷고 가볍게 뛰기입니다. 제자리에서 힘차게 걸어줍니다. 계속 걸어주면서 손목을 위에서 두번, 아래에서 두번 털어줍니다. 하늘보기의 기펴기입니다. 양손은 머리 뒤에서 깍지를 끼고 다리를 굽히면서 머리 위로 쭉 밀어주고 호흡을 내쉬면서 서서히 양팔을 내려줍니다. 처음 오른쪽을 쳐다보고 아래로 깊숙이 돌려 반대쪽을 바라봅니다. 날개 펴기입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손바닥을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옆으로 밀어줍니다. 다시 호흡을 하면서 손바닥을 앞으로 밀어주고 등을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팔굽치기입니다. 양 팔꿈치를 위로 쳐주고 양손은 크게 돌린 후 깍지를 끼고 가슴을 한껏 밀어줍니다. 한 손은 주먹을 쥐고 한 손은 펴서 옆구리를 충분히 비틀어줍니다. 이때 발은 옆으로 향하게 자연스럽게 함께 이동합니다. 손등치기입니다. 한 손은 손등이 앞을 보게 하고 왼쪽으로 밀어주며 중심을 이동하고 나머지 손은 무릎 위에 가볍게 얹어줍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중심을 이동하고 주먹을 쥐면서 힘을 줍니다. 이번엔 상체를 무릎 위까지 숙였다가 다시 힘주어 당겨줍니다. 몸통 돌리기입니다. 천천히 두 손을 머리 위로 잡고 크게 천천히 허리와 골반을 돌려주면서 무릎 또한 함께 돌려줍니다. 반대쪽도 해줍니다. 등다리 펴기입니다. 양팔을 앞으로 내밀면서 등을 평평하게 펴주고 왼 무릎은 구부리면서 중심을 이동하고 양손은 무릎 위에 올리고 등을 펴줍니다. 앞뒤 굽이입니다. 천천히 일어나서 옆쪽을 보면서 앞다리는 구부리고 뒷다리는 피면서 등은 피고 가슴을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다시 앞다리는 뒤꿈치로 지탱해서 펴주고 뒷다리를 구부려주면서 양손을 무릎 위에 천천히 올려줍니다. 사람 마주보기 휘돌리기입니다. 가슴 높이에서 팔을 크게 휘돌리며 무릎은 반동을 주고 마지막에 다리를 모아줍니다. 어깨 돌리기입니다. 걸으면서 팔을 앞에서 뒤로 돌린 후 그대로 손을 쭉 뻗어 만세 동작을 해줍니다. 다시 뒤에서 앞으로 돌리고 팔을 쭉 폈다 내려줍니다.
몸틀어 손날치기입니다. 상체를 숙여 가슴 앞에서 팔을 엇가르고 일어나 몸을 옆으로 틀어 손날을 아래, 중간, 위를 힘껏 쳐줍니다. 금강막기입니다. 무릎을 크게 굽혔다가 가볍게 뛰면서 발 뒤꿈치를 앞에 찍어주고 팔을 크게 돌려 머리와 몸통을 방어하듯 막아주고 제자리에서 4번 뜁니다. 다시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주먹 지르기입니다. 주춤서기를 한 후 주먹을 4번 지릅니다. 나갔던 발이 되돌아오고 원을 그리며 두 팔을 크게 휘돌려줍니다. 주먹을 지른 후 탈춤을 추듯 팔을 크게 돌려줍니다. 발차기입니다. 차고자 하는 발을 뒤로 빼고 제자리에서 4번 뛴 후 발을 차고 팔을 벌려 한번 뛰어줍니다. 반대발도 반복하면서 앞차기를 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앞차기를 반복합니다. 어깨 춤추기입니다. 무릎에 반동을 주면서 양손을 뻗어 어깨춤을 추고 옆으로 이동하면서 한 손씩 구부려서 탈춤을 춥니다. 하나 되기 휘돌리기입니다. 머리 위에서부터 팔을 휘돌려주면서 호흡을 하고 다시 가슴 앞에서 휘돌려줍니다. 꼬아서기입니다. 오른발을 왼쪽 사선 방향 뒤로 빼주면서 오른손 왼손을 번갈아 천천히 내밀고 마지막으로 양손을 내밀어줍니다. 이때 숨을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마지막 호흡하기입니다. 다리를 넓게 넓히면서 숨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하늘을 보고 숨을 내쉬면서 팔은 손바닥을 정면으로 펴서 내리고 무릎도 굽혀줍니다. 다시 손을 끌어올리며 깊게 호흡하고 내쉬며 정리해줍니다.